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거제긴꼬랑지입니다. 오늘은 대구을비도에 있는 설치에 긴꼬리 벵에돔 낚시를 하십니다. 오후 2시 출조해 가지고 저녁 9시 철수하는 걸로 해서 오후 낚시로 왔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같이 보면서 전에 같이 밴드에 있던 동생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같이 설치에 내렸습니다. 우리 그 동생 인사말 듣고 간단하게 또 장비 소개하고 낚시를 시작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인사 한마디만 해주세요.
예, 부산에서 온 하세명이라고 합니다. 전에 인연이 있었는데 선착장에서 우연찮게 그 금꼬랑지 형님 만나서 이렇게 같이 동출하게 되었습니다. 좋은 그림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오늘 채비는 뭐 어떻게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까?
저 같은 경우는 합사 원줄 0.85에 목줄을 1.5부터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
찌는 3제로로 하고 있습니다.
저희 채비는 낚싯대는 1.5대, 릴은 3000번, 원줄 3호, 목줄 지금 1.75로 해서 한 저녁 6시부터는 목줄을 갖다가 3호로 한 단계 올릴 겁니다. 그리고 찌는 제로찌 밑에, 제로찌 밑에 그 문수 스테스 3호 해가지고 도래를 묶습니다. 목줄은 한 3.5m 해가지고 지금은 1.75로 시작하는데 6시부터 5시 반부터 6시 그 사이부터 시작해서 목줄로 3호로 올려가지고 야간 긴꼬리 낚시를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좋은 모습 보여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면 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한번 하십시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제가 사용할 밑밥 브랜딩은 저 가자에서 판매를 하고 있는 세트를 지금 한 세트, 긴꼬리 벵에돔 한 세트를 준비해 왔습니다. 그 한 세트가 크릴 5개, 빵가루 하나, 집어제 덕용 보이라인 큰 거 1개, 미끼 크릴 새우 1개 이래서 준비를 해가 왔습니다. 자, 지금부터 첫 캐스팅 시작하겠습니다. 자, 저희 찌는 제로찌로 해서 전청을 지금 전유동을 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저는 그 나비 매듭을 한 개 해서 수심 한 4m 정도 맞춰 가지고 그 반유동 낚시를 한번 하던 거죠. 해보겠습니다. 아, 제가 오늘 1.5대를 잡은 이유가 야간에 한 7시, 8시 해창 때 큰 녀석들이 많이 온다고 해서 키로나 1.25가 좀 버겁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조금 안전빵을 가기 위해서 조금 큰 녀석, 조금 사이드, 조금 무게 나간 낚싯대를 물렸습니다. 물 밑에 밑밥을 뿌리니까 아무것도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지금 오늘이 11물이니까 한 4시, 구을비 물때를 안 봤는데 내만 물때를 보니까 한 4시 한 10분 정도 되면은 초도물이 진행됩니다. 아마 9시까지는 뜰물을 보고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 밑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습니다. 자, 한 마리 왔습니다. 와, 부시리가, 긴꼬리가. 오, 떨어뽕, 떨어뽕. 자, 카메라 펜 보여주고요. 자, 참돔 한 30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 참돔 한 마리 했습니다. 시원하게 바로 가지고 가피던가 봐. 이야. 어? 참돔만 저그리 시원하게 다 모든 고기가 다 가면 얼마나 좋겠노.
느낌상 긴꼬리는 금방 안 올 것 같아요.
6시 넘어야 고기 온다 하더라고.
근데 보통 같으면 그때 되면 철수해야 되는데 진짜 아쉽게.
와, 참돔 테스트.
이렇게 되니까
카메라, 카메라. 이거는 얼마나 되겠습니까?
이거 32, 3?
한 30, 한 5 되겠는데?
야, 그 정도요?
예, 되겠네.
예.
축하합니다. 우와! 와, 부실인 것 같다. 우와, 씨발, 무시 그리 우악시 끌고 가가노. 자, 오늘 제가 사용할 벵에돔 바늘 9호입니다. 요거는 요 바늘을 제가 써보니까, 참돔하고 벵에돔, 긴꼬리 벵에돔하고 칠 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주로 많이 쓰는 바늘입니다. 조금 전에 부실이 입질을 한번 받은 거 같는데, 진짜 완전 탱크입니다. 탱크. 와, 그냥 바로 끌고 가버리네. 지금 시간이 4시 25분입니다. 25분인데 4시 한 15분쯤에 진짜 돼지 같은 부시리를 하나 만나 가지고, 설치 쪽에는 4시 반 정도 되니까 해가 지금 오른쪽 왔습니다. 서쪽 서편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clears throat> 낚시하기는 이제 참 좋습니다.
한 마리 왔습니다. 그 당겨오는 게 부실이 아닌 것 같은데요.
아, 감사합니다.
아, 참돔 50 되겠는데요.
와, 자,
축하드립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한 55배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다 3호 먹고 바꾸고 나서 바로 <laughs> 자, 한 마리 또 하십니다. 나 원줄이 뒤에 있지? 자, 참돔입니다. 사이즈는 얼마나 되겠습니까? 아, 일단 축하합니다. 자, 옆에 같이 하는 동생 한 마리 하십니다. 참돔. 자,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아, 한 35 됩니까? 아, 예, 일단 축하합니다. 자, 참돔 한 얼마나 되겠습니까? 축하합니다. 제가 카메라 고장이 나와가지고 핸드폰 갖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양해 좀 부탁드립니다. 일단 축하합니다. 자, 부시리 같으면 다 잡히라. 자, 참돔인가 부시리인가 모르겠는데 한 마리 했습니다.
참돔. 와, 이건 좀 크다. 오, 예. 이거는 한 50 되겠다. 축하합니다. 요리 한번 보여주세요. 와, 이거는 썩 크네.
50, 45, 45 이상 되겠네요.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낚시 잘하시네요. <laughs>
한 마리 더 왔습니다. 참돔입니다.
잠시만. 자, 참돔 한 35 되겠습니다. 한번 했습니다.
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